칠성사이다 아닙니다. 안녕하세요, 태용TV입니다. 저번 수육 영상 되게 재밌게 보셨죠? 그때 수육 국물 버리셨나요? 수육 육수를 이용해서 이렇게 간단하게 국수를 만들어 봤는데요. 어제 우리가 수육이랑 술 되게 많이 드셨죠? 시원한 국수, 해장 정말 좋겠죠? 자, 한번 맛볼게요. 오늘 역시 혼자 맛보진 않고 저랑 우리 EPD 두 그릇을 준비했고요. 저 먼저 맛볼게요. 조금 싱거우니까 <laughs> 무조건 따라 만드세요. 제가 만들어서 맛있다는 게 아니라 웬만한 국수집 다 뺨 때릴 만한 맛이에요. 진짜요. 기본적으로 고기 국수 자체가 되게 맛있고요. 그 다음에 소스도 되게 괜찮고, 어제 넣었던 그 팔각 그 두 개가 진짜 신의 한 수예요. 왠지 중국 그 국수집에서 먹는 국수 같은 느낌? 말 이상한가? 근데 진짜 맛있습니다. 면 먹어볼게요. 수육 삶으면 절대로, 절대로 한 번 더 강조해서 절대로 수육 국물 버리지 마세요. 최고의 국수 국물이 됩니다. 진짜 맛있어요. 와, 이거 농담하는 거 아니고 매번 저희는 이렇게 해먹는데 이거 진짜 괜찮아요. 다 같이 뭐 1박 2일, 2박 3일 뭐 캠핑 가다든가 하면 수육 되게 많이 끓여 드시죠. 절대 국물 버리지 마시고요. 다음날 일어나면 뭐 해장한다고 되게 라면 많이 끓여 드시죠. 절대 그러지 마세요. 이 수육 국물 가지고 국수 끓여 드시면 최고입니다. 최고의 해장 국수가 될 거니까 무조건 끓여 드시는 거 추천드릴게요. 와, 지금 해장국수 먹는데 술 땡겨요, 진짜. 정말로. 고기도 같이. 이 고기 무슨 고기인지 알죠? 어제 저희가 수육을 하고 미리 썰어서 오늘 방송할 거라고 좀 남겨둔 고기거든요. 아, 근데 진짜 맛있습니다. 숙주 무조건 챙기세요. 숙주 이 아삭함, 식감 진짜 맛있습니다. 자, 이 피디도
저는 양념장을 섞지 않고 먹어보겠습니다.
<laughs> 좀 싱거울걸?
맛있다.
아, 이거 진짜 맛있다. 아, 그리고 아까 저희가 썰었던 고추가 땡초거든요. 내가 매운 걸 정말 못 먹는다 하는 분 말고는 땡초 추천드릴게요. 이게 맑은 국인데 정말 매콤한 맛이 되게 잘 우러나요. 해장으로 진짜 최고예요. 아, 술 땡기는데 어떡하지?
매운 거 못 드시면 그냥 깔끔하게 드시는 것도 되게 맛있는데요.
난 매운 걸 워낙 좋아하니까. 맛있어.
완전 빈속에 먹어도 아무런 부담이 없어요.
맞아. 와, 우리 술 팔지 말고 국수집 차릴까? 와, 이거 진짜 대박이다.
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. 어제 제 영상 보시고 수육 따라 하신 분들은 수육 국물 절대 버리지 마시고요. 다음날 아니면 뭔가 좀 부족하다 싶으면 그 국물을 가지고 이렇게 국수 만들어 보는 거 추천드릴게요. 이거 정말 맛있고요. 한 번 하는 게 아니라 두 번, 세 번, 네 번. 매번 수육할 때마다 이렇게 꼭 따라 드시는 걸 추천드릴게요. 아시겠죠? 오늘 영상 좋으셨다면 구독, 좋아요, 댓글, 그 다음에 댓글 안 남기셔도 좋으니까 이거 꼭 만들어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괜찮지? 근데 진짜 맛있다. 오, 이거 목이 이거 어떡하냐? 나래야, 이거 좀 더 데워서 육이랑 술 한 잔 더 먹고 가자. 나 이거 좀 식었거든?
네.
술 한 잔 더 먹고 가자.
<laughs> 네.
껐어?
아니요.
써먹겠네. 응. 우리는 술 먹을 거지롱. 술 안 먹은 것처럼 했지만.